네, 수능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원래 제가 영상이 자주 올라오는 편은 아니었는데 올해는 고삼이라서 바빠가지고 영상이 더 없었네요. 이 수능 얘기를 좀 해보자면 제가 수능 전날에 수능 자가응원 <laughs> 영상을 만들었잖아요. 그때 응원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시작해보겠습니다. 그날은 중요한 날이니까 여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시험장에 갔어요. 시험장에 일찍 도착해서 마음의 준비를 했죠. 그리고 일 교시 국어를 치는데 처음에 화작 부분 풀고 몇 문제 풀 때까지는 나쁘지 않았는데 풀다 보니까 시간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결국 아홉 문제나 찍어버렸습니다. 모의고사 칠 때도 이렇게까지 된 적은 거의 없어서 일 교시부터 멘탈이 좀 흔들렸어요. 이 교시 수학은 보는데 공부를 좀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리고 점심시간. 원래 도시락을 싸갔어야 했는데 저는 장이 예민해가지고 불안해서 그냥 물 말고 아무것도 안 싸갔어요. 그냥 화장실 갔다가 산책이나 하면서 시간을 때웠죠. 삼 교시 영어는 듣기부터 살짝 헷갈리더라고요. 그래도 열심히 풀었는데 시간이 남는 거예요. 모의고사 칠 때도 이런 적이 있었는데 제가 잘해서 시간이 남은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아, 내가 뭐가 잘못했구나 마음 같은 느낌이 들었죠. 사 교시 한국사는 그냥 무난하게 풀고 잤습니다. 그리고 제가 과탐 선택을 물리학 일이랑 지구과학 일을 했는데 역시 과탐은 공부를 안 하니까 도저히 못 풀겠더라고요. 그렇게 수능을 마치고 나오니까 밖에 비가 오던 것이 기억나네요. 그래서 수능 성적은 어떻게 나왔냐면 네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영어 이 등급 나온 거 말고는 그렇게 건진 게 없네요. 이번에 영어 일 등급 나왔으면 영어 일 등급 나온가지고 영상이 영어 나올 때 아, 그래도 제가 수능 영어 일 등급이 나왔는데 이 정도는 가뿐하죠. 사실 모르겠음. 막 이런 개그도 한번 쳐보려고 했는데 좀 아쉽네요. 그래도 이번에 불수능이었다는데 이 정도 한 걸로도 만족해야겠죠. 앞에서 제가 수능 칠 때 공부를 안 하니까 못 풀겠다고 했었는데 그러면 저는 공부를 왜 안 했냐? 사실 저는 수시 원서를 전부 수능 최저가 없는 대로 썼거든요. 대학 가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정시랑 수시가 있어요. 간단히 말하면 정시는 수능 성적, 수시는 내신 플러스 활동한 거 가지고 대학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수시 원서는 구월에 쓰는데 제가 경상도에 산다고 했었잖아요. 요즘 지방대가 위기다 그런 말이 많아서 대학이 수도권만 아니면 쉽게 갈 수 있을 줄 알아서 부산대를 한번 노려봤거든요. 근데 선생님이랑 상담을 해보니까 그 성적으로는 와, 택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다른 적당한 대학교에 원서 넣어서 면접 있는 전형은 면접까지 봤습니다. 아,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냐고요? 다행히 합격했습니다. 진짜 재수를 안 하게 돼서 다행이네요. 고삼 생활 한번 해보니까 재수는 할 게 진짜 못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연말인데 제 유튜브도 한번 돌아볼까요? 음, 언제나 든든하게 제 채널을 지켜주시는 삼각함수 선생님이 먼저 보이네요. 이런 우리 선생님께 사실상 이 채널 주인상을 수여합니다.
그리고 쇼츠 부분을 보면 상상치도 못했는데 랜덤 색깔 마인크래프트 스킨 생성기 만든 게 조회수가 정말 잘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마인크래프트 스티브에게 이공이삼 이 채널 쇼츠 대장상을 수여합니다. 여담이지만 랜덤 색깔 마인크래프트 스킨 생성기가 구글에서 클릭수 오 회에 실패됐다고 메일이 날라오던데 이거 살짝 놀리는 것 같지 않나요? 아무리 재미없는 유튜브 영상도 조회수 십은 그냥 넘기는데 겨우 클릭수 오 회에 십 회 넘은 것 뿐인데 이렇게까지 호들갑을 떨어주니까 놀리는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가 없네요. 그 외에도 말해보면 제가 이빌사이 자막 크기 자유조절 확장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배포를 했었잖아요. 근데 이게 벌써 사용자가 삼십 명이나 되더라고요. 별로 홍보한 것도 없는데 삼십 명이나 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해서 써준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이상하네요. 근데 이거 만드는 영상 조회수는 백십이 나왔어요. 사용자가 삼십 명이나 되는데 조회수는 백십이라는 거는 좀 분발해야겠네요. 로블록스로 몬티홀 문제 만든 것도 조회수 백십에 방문 횟수가 십사예요. 음, 요즘 트렌드는 쇼츠니까 쇼츠로 홍보를 더 열심히 해봐야 하나.